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지난 23, 24일 그룹 세븐틴은 일본 사이타마 베루나 돔에서 열린 단독 콘서트에서 무려 8만 관객을 열광시켰습니다. 소속사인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이 두 날 동안의 공연은 세븐틴의 일본 돔투어 팔로우 투 재팬, 팔로우 투 재팬 의 일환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세븐틴은 히트곡 손오공으로 무대를 열고 돈키호테, 돈키호테, Left ampersand Right, Left ampersand Right, 이마 Even If the World Ends Tomorrow, 이마 Even If the World Ends Tomorrow 등을 선보였습니다. 멤버들은 팬덤인 캐럿의 열정적인 응원에 대한 감사의 뜻을 전하며 캐럿이 늘 열정적으로 응원해주시는 것을 보고 매 순간을 마지막인 것처럼 무대를 해야겠다고 다짐하게 됐다 고 밝혔습니다. 그들은 또한 5대 돔 투어로 후회 없는 시간을 보내고 좋은 추억을 만들고 싶다 고 소회를 전했습니다. 세븐틴은 이번 일본 돔 투어를 계속 이어가며 다음 달에는 반테린 돔 나고야, 교세라 돔 오사카, 후쿠오카 페이페이 돔에서 또 다른 뜨거운 무대를 펼칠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도쿄, 사이타마, 아이치, 오사카, 후쿠오카에서는 세븐틴의 도시형 콘서트 플레이파크 이벤트 더시티, 더시티도 진행되어 해당 도시를 세븐틴의 상징물로 물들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달 16일에 후쿠오카 페이페이 돔에서 열리는 세븐틴의 공연은 전 세계 영화관에서 생중계될 예정입니다. 세븐틴의 일본 돔 투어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그들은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기 위해 독특한 이벤트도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후쿠오카 페이페이 돔에서 생중계되는 공연은 전 세계 팬들에게도 세븐틴의 무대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는 그들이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큰 사랑을 받고 있다는 증거로 받아들여집니다. 세븐틴은 무엇보다도 팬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강조하며 그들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다. 이번 돔 투어를 통해 쌓인 소중한 추억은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들고 있습니다. 세븐틴이 캐럿이라 불리는 팬덤의 열정에 대해 언급한 부분에서 늘 열정적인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는 것이 인상적입니다. 아티스트와 팬 간의 특별한 유대감은 공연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데, 이런 소통이 심층적으로 이뤄지는 모습이 팬들을 더욱 감동시키지 않을까 싶습니다. 도시마다 열리는 더 시티 이벤트는 팬들에게 세븐틴의 독특한 매력을 더욱 가깝게 느낄 수 있는 기회로 다가왔습니다. 세븐틴이 각 도시를 특별한 의미로 물들이는 이벤트는 무엇을 기대해야 하는지 궁금증을 자아낼 만큼 흥미로워 보입니다. 앞으로도 세븐틴의 다양한 활동과 소식을 기대해주세요. 그들은 계속해서 음악과 무대에서 성장하며 팬들과의 소중한 순간을 만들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감사합니다.